뜻이 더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똑같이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 관원이 이제 예, 누가복음은 관원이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 마태복음에서는 한 사람이 이렇게 나와 있나요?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리고 한 청년이, 부자 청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복음서마다 조금씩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복음은 유태인을 향한 복음이다 보니까 부자는 하나님이 내리신 것이고, 그리고 부자는 내가 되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기 때문에 부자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자요 하나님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가는 조금 소외복음이라 해서 이방적인 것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조금 다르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청년으로 이제 저기 부자 청년 이렇게 하고, 누가복음은 지도자, 관원이다. 그는 바리새인이며 그리고 지도자다. 그래서 서기관, 그래서 산헤드린 위원이라는 표현까지 할 정도로 누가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저는 그러한 지위를 가지고 어떠한 사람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 우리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한 해를 출발하면서 우리는 굉장히 혼돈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천 년인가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천 년에 제가 예, 경찰에 고발을 당해서 이렇게 이제 질병관리법에 의해서 재판을 받아서 사실은 그 저기 지방법원 그리고 고등법원 그리고 지난 목요일 날, 지난주 목요일 날 대법원 선언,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사 년 동안 끌어오던 재판을 지난 목요일 날, 지난주 목요일 날 결론을 났는데, 대법원에서 이 년 동안 있었는데 이 년 동안에 형사건이거든요. 저도 형사건인데 이 년 동안의 결과는 뭐였느냐? 기각이었어요. 기각시킬 거라면 일찍 시키지. 그거를 이 년 동안 붙잡고 있다가 기각을 해서 다시 고등법원으로, 어? 고등법원의 판결로 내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참 저는 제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제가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이렇게 저기 왔는데 말 그대로 지금 그렇지 않은 백성들의 그런 어려움을 생각해 볼 때 너무나 혼돈된 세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한 그래서 지난 토요일 날은 국회 의사당 앞에 세이브 코리아 또 가봤습니다. 그리고서는 어디까지 갔다 왔느냐, 한남동까지 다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다 돌고 왔는데 한남동에 가니까 한 저기 이, 뭐, 바, 저기 누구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하는 사람들이 한 백 명이면은 찬성하는 사람들이 한 열 명도 안 돼요. 한 다섯 명 비율 이십 대 일, 삼십 대 일 아마 그 정도밖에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인원이 작다 보니까 경찰이 바리케이드를 다 쳐서 울타리까지 쳐줘가지고 보호를 해요. 우파들은 워낙 많으니까 우파랑 좌파랑 부딪히면 싸움이 나니까 좌파들을 다 보호하고 있더라고요.
아멘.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그걸 보면서 야, 심각하구나. 우리나라의 이 정치 싸움, 사상 싸움, 체계 싸움이 너무나 심각하구나 하는데 이건 우리나라만의 사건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도 온 언론사를 로이터 통신이든 로이터 통신 같은 경우는 미국에 그렇게 가지만 좌파 중에 좌파거든요. 미국의 언론의 팔십 퍼센트가 팔, 구십 퍼센트가 완전 좌파라고 해요. 우리나라도 언론이 거의 다가 좌파잖아요. 그러니까 세계 언론이 전부 다 좌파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좌파를 욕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한번 다시 점검해 보자는 겁니다.
아멘.
왜? 오늘날 전 세계가 좌파형, 사회주의형, 공산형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저는 느껴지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종말의 시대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로 전 세계가 퍼져 있다면 종말에 적그리스도가 나와서 세계를 통치할 수 있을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공산화 돼가는 전 세계가 공산화 돼간다면 적그리스도의 등장과 그리고 세계를 통치하는 통치력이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전 세계가 사회주의화 돼가는 것이 아마 어떻게 보면 성경적으로 되는 것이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선택한 것은 뭐냐 하면 오늘 본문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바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힘드시죠? 저도 우리 먼저 문정권 때 사실 저도 교회를 문 닫을 뻔했고, 그리고 또 그거 고발돼가지고 재판에 사, 오 년 동안 재판을 받았고 굉장히 왔어요. 우리 코로나 때에 말 그대로 교회가 만 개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고 그렇게 말을 할 정도입니다. 종교의 그러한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교육자는 더욱더 신앙 지키기가 힘들어진 것이 지금의 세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때에 우리도 달라졌지요. 코로나 전에는 우리 경성노회 여기서 모이면요, 그때 다 모였습니다. 우리가 여기를 제가 이 문강온천 여기 호텔을 우리가 사용한 지가 한 십여 년, 한 칠, 팔 년은 사용했던 것 같아요. 거의 여기서 노회도 하고 우리가 신년 할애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꼭 여기 왔던 것이고, 그러다가 한 사, 오 년 전서부터는 수안보 파크 호텔로 저희들이 또 바꿔서 한 사 년 동안은 수안보 파크 호텔로 하다가 올해 다시 우리 문강 온천으로 이제 왔는데, 제가 느끼는 것이 그때는 숫자가 적었지만은, 노회원 숫자가 적었지만은 거의 다 팔, 구십 퍼센트가 다 참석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진 것이 뭐냐? 이것이 바로 오늘 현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종교든 정치든 어떤 것이든 응집이 되지 않는다. 저는 이번에 놀란 것은 뭐냐? 사실은 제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을 보면서 군인들이나 경찰이나 다 이제는, 옛날에는 이 단체가 어떠한 단체였습니까? 절대 상부의 명령에 죽고 살고 하던 그러한 조직이었는데, 이제는 자기가 살고 좋은 기회라면은 변질돼가는 그러한 시대가 됐다. 그러면 이러한 시대에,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사역을 감당하겠는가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본문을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첫 번째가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문제. 구원, 한 부자가 예수님께 와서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을 지켰느냐? 예, 다 지켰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이 청년이나 부자 청년이나 관원이나 이게 복음서에서 다 나오는 이 사람, 어떠한 사람든지 어떠한 사람을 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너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율법을 지켰느냐? 다 지켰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목사가 되고 주의 종이 되고 주의 사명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하나님 말씀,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율례대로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할지라도 구원은 얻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은 어떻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낙타가 바늘귀로 빠질 수 있습니까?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 얘기인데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을 어렵다고 말하는 것은 여기서 무엇을 이야기해주고 있느냐? 저는 이 부분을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돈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명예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그 어떠한 권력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한다면 절대 천국엔 영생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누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만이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의 노력 이런 것은 두 번째예요. 예수가 나를 구원의 반열에서 사망에서 생명의 반열로 옮겨주는 것이 바로 구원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서 얘기해 주는 것은 재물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너 재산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부자인 고로 근심하면서 돌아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누가복음에 누가 나오냐면 삭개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삭개오라는 사람도 부자였어요. 근데 그 삭개오는 예수를 만나려고 동굴 감람나무 위에 올라갔을 때 예수가 그를 찾아와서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네 집에 유하야겠다. 그럴 때 삭개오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귀중한 생명과 같은 재산을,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내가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거든 네 배나 갚겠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누굽니까? 매국노예요. 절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에서 지탄받는 자였지만 그는 재물을 버릴 줄 알았어요. 제, 이 말은 저는 뭐냐? 재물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재물 사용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재물 사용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특히 더 이야기하고 있죠. 부자는 하나님이 내린 것이고, 그리고 부자는 당연히 천국에 가는 것이고, 이러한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도 나오게 됩니다. 부자는 당연히 천국에 갈 줄 알았어요. 거기 똑같이 아브라함의 아들이었어요. 똑같이 아브라함의 사람이었지만 부자는 음부에 내려가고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부자는 음부에 내려갔던 것이 부자가 돈이 많아서 음부에 갔습니까? 아니죠. 그는 늘상 자색 옷을 입으며 그는 늘상 잔치를 하며 자신을 위해서 즐겨며 자기 문간에 있는 대문에 있는 나사로를 거들떠보지 아니함이 그가 음부로 내려갔던 이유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재물을 잘 사용하자.
아멘.
재물 관리를 잘해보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재물, 하나님이 좋아하는 그러한 재물관을 우리가 갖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 세 복음서에 똑같이 나오는 것인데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 물질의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사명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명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는 할 수 있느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사명의 문제를 우리가 올해는 완수하는 자가 되자.
아멘.
그럼 사명이 어떠한 것입니까?
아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쫓는 것입니다. 제가 한남동에 가서 느낀 것이 하나 있다면 제가 꼭 보고 와야 되겠더라고요. 오늘 전에. 그래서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갔습니다. 우리 지사 같이 갔는데 왜? 그 상황을 좀 보고 와야 돼요. 옛날에 광화문에는 제가 가봤는데 이번 상황은 완전히 다르니까. 근데 가보고서 느낀 것이 결론은 이 백성들이 그 추위에 밤새면서 떠는 이유가 무엇일까? 정치인들의 욕심 때문에 결국은 생겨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의 욕심. 그 뭐였습니까? 자신의 사명을 망각한 이야기죠. 정치인이 뭘 했어야 됩니까? 나라를 위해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자신이 희생해야 되는데 자기의 배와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나라가 망가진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올 한 해 동안 달려갈 길을 다 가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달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제가 지난 목요일 날 대법원에서 선고를 받았는데 목사 다섯 명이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 제가 참 생각하기에 불평등한 게 국회의원들 다 걸렸을 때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밖에 안 줬어요. 보통 저거 한 사람들, 일반 백성들 십만 원씩 벌금 그렇게 했어요. 근데 목사들은 저희가 지방법원에서 검사가 삼백 대 했었어요. 이백 나왔었어요. 그리고 고등법원에서 백 나오고 대법원에서는 기각이 됐어요. 목사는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내라 그러고 국회의원은 이삼십만 원 내도 일반 백성은 십만 원 낸 것이 그 당시에 우리 코로나 전국에서 있었던 벌금형이었습니다. 그러면 목사는 돈이 더 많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재판정에 섰을 때도 그때 판사가 저한테 한, 저희한테 한 말이 있었어요. 당신들은 지도자 아닙니까? 솔선수범해야 하는 사람이 모여가지고 모이지 말라는데 모여서 기도합니까? 모여서 집회를 아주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백 이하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지난 작년에 왜냐하면은 학교 강의도 못합니다. 공무원법 다, 다 자기 잘리고 국회의원은 백만 원 넘으면 다 국회의원 다 반납해야 되잖아. 그 싹 저기 저도 그래서 아예 작년 이 학기 때서부터 아예 교수직 다 내려놨어요, 제가. 그랬더니 어떻게, 예? 저는 그래도 구제될 줄 알았는데 안 되는 걸 보면서 야, 힘든 세상이구나. 우리가 목회하기 힘든 세상이고 우리가 더욱더 주를 위해서 따라가기가 힘든 세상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는가? 더욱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야 된다. 그러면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자는 누구냐? 물론 주님이 우리를 돕습니다. 우리가 힘을 서로 협력해서 힘을 북돋아 주는 것은 우리 동역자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올해 저희가 그동안 무너졌던 우리 경성노회 이 응집력을 한번 올해 다시 한번 키워보면서 다시 응집력이 되어서 서로에게 힘을 주고 교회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 그리고 으쌰으쌰해서 말 그대로 우리가 힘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사실 절대 설교하면서나 이럴 때 정치 얘기 절대 안 하는 사람인데 오늘 정치 얘기를 많이 했는데 누구를 비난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세상은 결코 내 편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사명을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다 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진정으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사역, 또한 우리가 걸어가는 이 세상의 길, 그리고 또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감당할 수 없으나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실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줄 믿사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우리 경성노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경성노회 안에 있는 지교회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